이따위로 할래? 이따위로 할 거야? 언제까지 이따위로 할 거야? 표 받아갈 땐 그렇게 국민을 모실 것처럼 얘기하면서 이따위로 할 거면 때려쳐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 네, 오랜만이에요.
네, 네, 잘 지내셨어요?
아, 네, 잘 지냈습니다.
아, 예.
아, 여기 뭐 하는 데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아, 여기는 저희 친구들하고 그 막걸리 같이 빚어서 나눠 먹는 부업을 좀 하고 있는데, 네, 그 작업실입니다.
응.
여기는 저희들이 먹었던 <laughs> 술을 진열해 놓은 거고요. 저희가 최근에 그 전통주 소믈리에 초급 과정에 합격을 했는데, 그때 이제 공부하려고 사놓은 책하고 뭐 그런 술들 있고요.
대박. 아니, 시골살이 되게 좋네. 여유 있고.
네. 그리고 이제 이거는 가장 최근에 만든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서, 이게 이제 석탄주라는 그 전통 제조법 중에 술이 있는데, 이게 뭐 마시기에 아깝다라고 해서 석탄주인데, 근데 그 맛은 아닌 것 같아요, 저희들. <laughs> 안주가 준비가 안 됐네요.
아, <laughs>
<laughs> 저희가 다 술만 만들어가지고 안주가.
아닙니다. 아, 저기 귤도 있.
귤 좀 드릴까요?
네.
네네. 안주가. 저희가 막걸리 먹을 거라고 생각을 안 했어가지고. 귤 드세요, 귤.
아, 죄송합니다.
네네네, 귤 드세요.
네.
서울 살다가 귀촌했어요. 저는 21년에 귀촌했으니까 지금 3년 됐고 4년 차. 원래 저는 농촌에서 태어나서, 네네, 농촌이 좀 더 편했고, 그러니까 도시의 어떤 빠른 속도, 치열한 삶의 경쟁 이런 게 좀 안 맞았던 것 같기도 했고, 제가 어느 날 그 아침에 마을버스를 탔어요.
아, 진짜요? 음, 음, 음,
강서구에 살았었는데 사람들이 저한테 너무 많이 치여가지고 출근길에.
출근길에.
근데 제가 그 사람들을 미워하고 있는 거예요. 욕을 하고 있는 거예요.
모두 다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모두 다 그런데 내가 이 얼마 되지 않은 삶을 살면서 인간을 굳이 아침부터 미워하면서 살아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제가 이제 30대 중반을 넘어가는데 그 또래가 하는 얘기가 대부분 다 주식 아니면 부동산, 그런 어떤 재테크를 하는 것도 되게 의미 있을 수 있겠지만 제 스스로한테는 거기서 의미를 좀 찾기는 어려웠던 것 같고, 여기 내려온 결정적인 계기는 2019, 20, 21년 즈음해서 제가 살았던 강서구 화곡동에 대규모 전세 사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 주변에 전세 사기 당한 사람이 너무 많아.
아,
그리고 거기 전세 사기 사기범 중에 한 사람이 제가 살고 있던 집의 소유자이기도 했었어요.
빌라왕 이런 사람들 중에 한 명이?
예, 예. 빌라왕 중에 이런 사람. 근데 제가 계약할 땐 그 사람이 아니었어요.
아,
근데 제가 전세 계약을 하고 그 다음 날에 그 사람으로 바뀌었던 거예요.
그러면 그게 어떻게 여기로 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됐어요?
그랬는데 저희 집은 다행히 그 위기를 잘 넘어갔어요. 보증보험을 잘 들어놔서. 근데 제 친구들이 다 전세 사기로 큰 빚을 짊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타인의 어떤 엄청난 생계를 자신의 이익으로 삼는 말도 안 되는 탐욕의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나. 원래도 살고 싶지 않았지만 빨리 떠나야 되겠다라는 이제 생각을 했었던 거죠. 네. 여기가 이제 한국 유기농의 발상지거든요. 그 오리농법을 시작했던 곳이에요. 저희는 굉장히 좋은 마을이라서 도서관도 있고 병원도 있고 레드락을 먹을 수 있는 맥주집도 있고, 네. 학교도 있네. 학교도 있고. 여기서 지금처럼 평생 살 수 있을까?
와서 되게 만족스럽기도 했는데 왜 요즘에 형수 씨의 질문은 내가 여기에서 평생 이렇게 살 수 있을까? 예요?
제가 <laughs> 여기 왔는데,
화가 장전된 거예요 지금 약간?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왔는데 저희 옆옆 마을에 대규모 골프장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대규모라면 어느 정도?
몇십만 평 이제 18홀 플러스 뭐 문화휴양시설 해가지고 엄청나게 큰 규모의 골프장이 들어온다고.
지역 입장에서는 그거는 호재 아니에요? 막 개발이 들어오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누구한테 호재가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들어와서 보니까. 왜냐면은 동네 사람들은 다 반대하는데 동네에 안 사는 사람들은 다 좋아해요. 막 홍성이 발전한대요.
아, 동네 안 사는 사람들이란 누구예요?
뭐 여기 안 살지만 뭐 땅을 갖고 있거나 골프를 뭐 치거나 아니면은 뭐 그 골프를 치는 레저 생활을 하는 타 지역의 사람들의 혹은 그 사람들이 소비하는 물품을 파는 사람들이 뭐 이런 사람들은 되게 다 좋다는 거.
가까이 사는 사람들. 그러니까 어떤 도시의 관점을 가진 사람들은 다 좋게 보고.
다 좋게 보는 거죠. 근데 동네 사람들은 싫다는 거예요. 나는 그냥 이대로 살고 싶은데 나한테 돈을 달라고 한 적이 없고 내가 돈을 더 많이 벌고 싶다고 한 적이 없는데 왜 돈 버는 거가 더 좋고 더 나은 삶이라고 얘기하면서 이 골프장에 들어오는 걸 용인하고 수용하라고 얘기하느냐라는 게 주민들의 이제 의견이었죠.
형수 씨 같은 경우는 그게 싫어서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에서도 그런 일이
일어난 거죠. 물론 옆옆 마을이지만. 근데 제가 걱정했던 건 당장 내 마을은 아니지만 그 산을 하나 깎아내서 골프장이 들어가기 때문에 덤프트럭도 많이 다닐 것이고 골프장이 생기면 차량 이동도 훨씬 많아질 것이고 그게 거기서 의미를 찾을 수 없어서 내려왔는데 그게 더 좋은 삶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영향력이 되게 세고 이 농촌을 그런 식으로 만들어 가려고 하는 목소리가 더 지지받게 되니 여기 와서 너무 좋은데 이 좋은 삶을 계속 앞으로 살아갈 수 있겠는가 라는 이제 질문을 던지게 된 거죠. 그래서 언제든 나의 삶의 반경도 이런 개발의 논리로 침탈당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던 계기가 그 골프장 사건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 뭐 시민단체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주민들이 이제 그 도움을 요청하는 거죠. 뭐 예를 들면 폐기물 매립장이 우리 동네에 들어오기로 했는데 이제 갑자기 알게 됐다. 거의 다 결정돼서 알게 됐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이냐.
그게 근데 어떻게 가능해요? 보통 폐기물 매립장 같은 게 들어가면 사전 동의를 받고 사업 착수를 하고 이렇지 않나?
그렇죠. 그렇게 되면 너무 좋겠지만 자세히 알려주지 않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우리 동네에 자원순환 시설을 지을 거예요.
되게 좋은 말이네요.
네네.
자원과 순환?
네. 그래서 그 주민분들은 뭐 그 재활용하는 시설이란가 건가 보다.
분리수거장 같은 거.
뭔가를 분리해가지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해내는 건가 보다.
창출해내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
그래서 자원순환 시설이라고 해서 뭐 젊은 사람이 좋은 일을 한다는데 그래서 좋은 일이구나. 그래서 이제 토지 사용 승낙을 막 해주거나 매매를 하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어느 순간 이제 사업 설명회를 갔더니 막 지하 25m를 파들어가고 지상으로 뭐 30m가 솟구치는 뭐 산업 폐기물이 이제 그 안에 들어간다라는 걸 나중에 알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때 뭐 반대한다고 해서 막을 수 있는 건 없어요. 법적으로 아무것도 없어요.
아, 그래요?
네. 그냥 거기는 주민 의견이 나 반대라고 하면 너 반대했구나, 네 의견 들었어 하고 추진할 수 있는 거예요.
아, 반대하는 걸 듣기만 하고 그냥 추진할 수 있어요?
네. 네, 듣기만 하면 돼요.
아, 뭐야? <laughs> 어?
네, 듣기만 하면 돼요. 안 들으면 안 되지만 듣기만 하면 돼요. 그 의견을 반영해야 될 의무는 없어요. 그냥 우리 동네 쓰레기라면 내가 그냥 어떻게 참아보겠는데 우리 동네 쓰레기도 아니고.
그러니까 산업 폐기물이라고 하면은 뭐 어디서 오는 뭐.
쉽게 설명하면 건물을 올린 남은 콘크리트, 폐콘크리트나 아니면 공장에서 화학용품을 쓰고 이제 남은 어떤 뭐 찌꺼기나 하수 슬러지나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산업 폐기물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살고 있는 충남에 어떤 기업, 친환경 기업으로 알려진 그 기업에서 추진하는 산업 폐기물 매립장이 5군데에서 이제 추진되고 있어요. 이제 많이 만들려고 하는 걸 보면 돈이 되기 때문에 많이 만드는 게 아닌가. 그 당진시의 어떤 최근에 인허가 받은 산업 폐기물 매립장이 있는데 그 업체의 지분 50%를 어떤 사모펀드가 2,500억인가에 샀다고 해요. 거의 대부분 70에서 80% 단계에서 아시는 거예요. 삽뜨기 직전에 아시는 거예요. 대부분 다.
아, 그럼 너무 속상하겠다.
네, 그러니까 더 화가 나시는 거예요, 농촌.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아, 내 마을에 혐오시설 들어오는 거 싫어 이런 논리가 전혀 아니네요.
그러니까 제가 내린 결론은 그 단순히 혐오시설이 싫다기보다는 존중받지 못했다라는 마음이 더 크다고 봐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시민으로 인정받지 못했기 때문에 알려주지 않았잖아요.
이건 사실 어떻게 보면 그 절차 과정에 더 문제가 있는 거네요.
스스로 판단할 수 있게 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결정을 하더라도 그 당사자들이 결정할 수 있도록 하는 최소한의 장치 정도는 마련을 해 놔야 그 다음에 이게 뭐 지역 이기주의니 아니니까 이제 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니까. 어떠한 결정권도 주지 않고 일반적으로 수용하라고 통보한 상태에서 이제 반대를 할 수밖에 없도록 내몰린 사람들이 과연 이제 지역 이기주의라는 말을 들으면 더 이제 존중받지 못한 농촌 입장에서는 이걸 반대하는 우리가 지역 이기주의가 아니라 이걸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지역 이기주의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꾸 투사를 만드니까 그냥 평범한 시민으로 살고 싶은데 싸움꾼을 만드니까. 근데 농촌이 슬픈 게 너무 고령화되어 있잖아요. 근데 대부분 다 70대시거든요. 막 마음이 엄청 아파요. 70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잘 보이지도 않는 행정문서를 막 바리바리 싸와가지고 지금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 뭐 군청 쫓아가고 시청 쫓아가도 제대로 알려주지도 않고 무시하고 저 할머니, 할아버지 떼쓰러 왔네. 악성 민원인처럼 자기를 대하고 제가 읽어도 어려운 온갖 행정 용어들 속에서 뭐 마음 너무 아파요. 보고 있으면.
뭐 이럴 때 도움을 청할 수 있는 사람이라든가 아니면 뭐
없다고 봐야죠. 실질적으로 주민들의 편에서 같이 이야기해주고 문제를 바꿔주고 제도를 개선해 나갈 정치인들은 없다고 봐야 되는 것 같아요.
한 명도 없어요?
그렇죠. 저는 없다고 봐요. 저는 없다고 봐요. 왜냐하면 제대로 된 한 명이 있다면 지역에서부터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데 어떤 지역에서도 변화가 일어나지 않으니까.
전국 팔도에서?
네. 이거는 뭐 당을 초월해 있어요. 뭐 민주당이건 국민의힘이건 예를 들면은 전라북도 전북에 민주당이 많잖아요. 민주당이 이야기를 듣는 정당이었으면 민주당이나 그 전남 전북에는 이런 일이 없어야 되지만 그렇지 않거든요. 똑같이 일어나는 일이고 뭐 경상도가 뭐 국민의힘 뭐 지역 정당이라고 얘기하지만 경상도에서 똑같이 일어나는 일이거든요. 네. 폐기물 관련된 업체의 후원을 많이 받은 의원들 중에 국민의힘 의원 숫자만큼이나 민주당 의원 숫자도 많아요. 어떤 로비의 관점에서 민주당 내에도 이 폐기물 문제에 대해서 당론으로 정해지기가 어렵겠죠. 최악, 차악, 차선, 최선이 있으면은 최소한 차선 정도 되는 정치 세력이었으면 좋겠는데 이게 지역에서 보면 차악밖에 안 되니까 그런 게 너무 괴로워요, 사실.
지금 이 대화를 상당히 예의 갖춰서 말씀하신 거죠?
아, 그럼요. 네. 이게 그냥 저작거리에 술자리였으면 쌍욕을 했겠죠. 나쁜 놈들. 표 받아갈 땐 그렇게 국민을 모실 것처럼 얘기하면서.
어떤 마음으로 나오셨어요?
그래도 이제 뭔가 이렇게 절절하게 얘기하면 최소한의 듣는 귀는 있지 않을까. 목소리를 들어보기 위해서 마련한 자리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듣기는 하겠다는 거잖아요. <laughs> 실행은 할지 모르겠지만 듣는 것과 안 듣는 것은 또 큰 차이가 있으니까.